영어 명언과 생활 속 영어 리뷰. 여러분, 금요일이에요. 한 주 잘 보내셨나요? 이 주의 명언과 생활 속 영어 복습해요. 이번 주 명언이 뭐였죠? 너 자신이 되라. 다른 사람은 모두 누군가 다 차지했다. 오스카 와일드. 영어로는요? Be yourself. Everyone is already taken. 오스카 와일드. 한번 말해볼까요? Be yourself. Everyone is already taken. 자신에게 충실했던 한 주 보내셨나요? 이번 주 생활 속 영어 기억하세요? 어떤 것이 리본이고 어떤 것이 bow였죠? 아직도 헷갈리신다고요? 그럼 리듬 체조의 리본 종목을 생각해 보세요. 아름다운 긴 끈이 떠오르시죠? 그게 바로 리본이에요. 그럼 다른 한 가지는 bow겠죠? 이번 주말엔 한 주 동안 지친 나에게 집중하고 나를 위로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가장 나다운 시간을 보내면서 이번 주 명언도 되새겨 보시고요. Be yourself, everyone is already taken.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.